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는 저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람들은 끝없이 짓는 죄를 다룰 수 있는 능력이 없다라는 제목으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인류의 조상 아담의 죄로 인해 그 후엔 인간들은 태어날 때부터 죄성을 가지고 태어나죠. 이것을 신학자들은 원죄라고 부릅니다. 그러므로 모든 인간은 죄로부터 자유롭지 못하고 죄를 거부할 수 없는 그런 운명의 셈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죄를 미워하며 죄인을 가까이 하실 수 없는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어 고통 속에 살아왔어요. 지옥이란 하나님의 우주의 한쪽 끝에 지어놓으신 감옥이 아니라 하나님과 분리된 상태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주를 창조하시고 대자연을 아름답게 지으시고 인간으로 하여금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설계하셨습니다. 그러나 죄로 인해 하나님과 분리된 인간은 마귀가 지배하는 어둠 속에서 그들의 포로가 되어 고통과 불행을 곱씹으며 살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인간들이 고통 속에 울부짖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한 하나님은 죄가 하나도 없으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육체를 지닌 인간의 몸으로 태어나게 하셔 온 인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의 보혈을 흘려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믿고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는 사람들에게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시켜 주셔서 영원한 천국에서 행복하게 살게 해주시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자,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게 알리오마는 예레미야 17장 9절이죠. 자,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 돌아가는 것이니라. 전도서 9장 3절이죠.
그래서 당신은 이 기쁜 소식을 듣고 교회에 달려나와 영접기도를 하고 주일 성수를 하며 구원의 확신을 굳게 잡고 살아오고 계시겠죠. 이 땅을 떠나면 영원한 천국에서 행복하게 살 것을 철석같이 믿는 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이라고 그렇게 여기면서 말이죠. 그래서 교회 마당을 밟고 있는 당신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던 죄의 본성이 사라져 버리기라도 했다는 말인 게요. 성경은 세상에서 가장 죄로 오염되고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라고 선포하고 있으며 지혜의 아이콘인 솔로몬 왕도 모든 사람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미친 마음으로 살다가 죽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과거에 한 회개 기도로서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 거룩하고 온전한 사람이 되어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까? 이런 말은 교회에서 들어보지 못했으므로 당신도 저희 주장에 당혹스럽고 찝찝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가르치는 버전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려주셔서 우리의 과거의 죄와 현재의 죄 그리고 미래의 죄까지 용서해 주셨으므로 더 이상 죄에 대해 걱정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싶을 것입니다. 물론 회개할 때 시점에서부터 이전에 지은 죄를 전심으로 회개했다면 용서받았겠죠. 그러나 과거의 회개기도의 효력으로 회개하지 않는 현재와 미래의 죄까지 자동적으로 용서받는다는 말이 성경 어디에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여전히 자신의 죄를 회개하지 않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구원을 받는다는 기상천외한 주장과 무엇이 다르겠어요? 만약 그렇다면 계시록에서 말한 5개의 교회를 향하여 예수님께서 회개해서 돌이키지 않는다면 지옥에 던져질 것을 경고한 이 예수님의 말씀이 말도 되지 않지 않겠어요? 그들이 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었으며 과거의 죄를 회개하지 않았을 리가 없었기에 말이죠. 그렇다면 왜 적지 않은 현대교회는 이렇게 성경에서 없는 말까지 지어내며 가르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3번째 영접기도와 주일 성수라면 구원을 받았다고 가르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교회 마당을 밟으면서 짓는 죄에 대해서는 손바닥으로 덮으면서 교회야말로 성경을 비틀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대부분의 교인들이 성경에 약속한 하나님의 축복과 그 약속을 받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 게 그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전심으로 죄를 회개하고 또 회개하면 용서해 주신다고 선포하셨지만 회개하지 않는 죄까지 자동적으로 용서해 주신다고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그래서 교인들은 교회 마당을 밟고 있으면서도 죄를 밥 먹듯이 지으면서 회개할 생각조차 없죠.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과 진비 없이 무능하고 무기력한 믿음으로 고단하고 팍팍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신의 죄 때문에 정신질환과 고질병을 앓으며 부부간의 불화와 싸움으로 이혼을 하고 가족들은 뿔뿔이 헤어지고 먹고 살기 위해 고된 노동으로 인생을 저당 잡혀 고단하고 팍팍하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성령께서는 저에게 사람들은 끝도 없이 짓는 죄를 다룰 수 있는 능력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서 말한 죄란 현행법을 위반하거나 비도덕적인 행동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싫어하는 성품과 생각, 말과 행동을 총망라하는 단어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죄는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자신이 주인이 되어 자기 멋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명령한 하나님의 뜻과 예수의 명령을 지킬 생각도 지킬 능력도 없으면서 고민하지도 않으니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죄로 오염된 자아를 가지고 태어났기에 끊임없이 짓는 죄를 다룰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십자가에 보혈을 흘려주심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통로를 열어주셨지만 묘경은 목사와 교인들의 머리를 타고 앉아 자신의 생각을 넣어줘 죄를 깨닫지 못하고 회개하지 않아도 문제없다는 생각을 넣어줘 속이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교인들은 교회에 나와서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신과 육체가 원하는 삶을 따라 세속적인 축복과 성공을 꿈꾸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죄를 깨닫게 해주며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는 능력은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쉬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전심으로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의 습관을 들여 성령과 깊고 친밀하게 교제하는 사람들만이 성령께서 안에 들어오셔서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 마당을 밟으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도의 습관이 없는 사람들은 형식적인 종교의식과 희생적인 교회 봉사를 하는 것으로 만족하고 또 종교적인 사람이 되어 죄를 밥 먹듯이 짓고 있지만 회개할 생각도 없이 죄를 쌓아두면서 자신이 천국 백성이라고 착각하며 미혹당하고 살고 있으니 참으로 기가 막힌 일이죠. 세상에 이런 교인처럼 불쌍한 사람도 세상에는 없을 것입니다. 답답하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